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무도 안 물어봤지만 저 혼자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시간입니다. 판서 강의 형태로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제 일 강 <laughs> 원피스 세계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저는 원피스를 정말 좋아하고 친구들이 원피스를 봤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원피스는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는지 원피스 세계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스토리 위주의 얘기가 아니라 세계관이라는 점 참고해주시고요. 원피스의 세계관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와는 좀 다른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단 지구는 있어요. 지구는 있는데 원피스에는 레드라인이라는 게 존재합니다. 레드라인은요, 뭐냐면 이런 형태로 지구를 삥 둘러싸고 있는 어떤 굉장히 큰 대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레드라인과 동시에 뭐가 존재하냐면 이 레드라인과 정확하게 수직으로 존재하는 그란드 라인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것 또한 이 지구를 한 바퀴 뺑 두르고 있는 거예요. 이 그랜드 라인은 레드라인과 차이점이 있는데요. 이거는 이제 우리말로는 위대한 항로라고 번역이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그란드 라인은 레드라인처럼 대륙이 아니라 말 그대로 항로입니다. 항로. 이 레드라인은 대륙이라면 그란드 라인은 항로, 말 그대로 그냥 바다입니다. 근데 바다인데 어, 어떤 방향이 정해진 바다 위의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랜드 라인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느냐, 이 그랜드 라인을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그랜드 라인을 자세하게 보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요. 바다 위에 물로 된 길이 있고 길을 감싸고 있는 이 특별한 지역이 있어요. 여기는 캄벨트라고 부르는 아주 이상한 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캄벨트는 특이한 그 기상현상이 있어요. 뭐냐면 바람이 전혀 불지 않는다는 거예요. 원피스는 지금처럼 엔진 모터를 이용하는 배가 아니라 바람에 의존하는 이런 형식의 배를 해적들이 타고 있는데요. 바람이 불지 않는다는 건 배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캄벨트 지역에 가면 어디에도 갈 수가 없겠죠? 캄벨트 지역의 첫 번째는 바람이 불지 않음, 움직일 수 없음. 두 번째는 해왕류가 사는 지역입니다. 해왕류는 바다의 왕이라고 불리는 거대한 바다 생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바람이 안 불고 해왕류가 사는 지역이다 보니까 이 캄벨트 지역에 어, 예를 들어 배가 가게 되면 죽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. 이 넓은 그랜드라인의 양쪽 사이드에 캄벨트 지역이 있기 때문에 이쪽 일반 바다에 있는 사람들이 그란드라인으로 건너올 수 없습니다. 또한 그란드라인에 있던 배가 일반 바다로 갈 수가 없고요. 이 그란드라인은 굉장히 희귀한 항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레드라인과 그란드라인이 생기면 이 지구는 네 가지의 바다로 나뉘게 됩니다. 잘 보면 아시겠듯이 우리 사과를 사 등분으로 이렇게 이렇게 쪼개면 이런 모양이 되잖아요. 이런 모양의 바다가 총 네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East Blue, West Blue, South Blue, North Blue입니다. 이게 뭐 동해, 서해, 남해, 이렇게 이렇게 이런 개념이에요. 이게 총 East, West, South, North가 돼서 네 개로 나눠지는 거예요. 그렇다면 이 해적들은 그란드라인에 어떻게 들어가냐? 첫 번째, 날아서. 아, 이건 농담이고요. 왜냐면 캄벨트 지역을 뛰어넘으면 뭐 갈 수는 있겠지만 캄벨트 지역이 그렇게 거리가 좁지 않아요. 어떻게 들어가냐면요. 바로 이 레드라인과 그란드라인이 만나는 이 교차점, 레드라인과 그란드라인의 교차점을 이용하는 겁니다. 레드라인이 이렇게 있고 그란드라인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럼 이 교차점이란 뭐냐? 이스트 블루와 웨스트 블루와 사우스 블루와 노스 블루가 다 만나는 지점이다. 네 개의 바다가 만나는 지점. 이 레드라인과 그란드라인의 교차점임과 동시에 네 개의 바다가 만나는 지점이라는 거. 이 네 개의 바다가 어떻게 만나냐? 중앙에서 만나는데요. 이 중앙에는요, 리버스 마운틴이라는 게 있어요. 말 그대로 강이 흐르는 산인데요. 보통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지만 이 리버스 마운틴은 아래에서 위로 흐릅니다. 어디서요? 각각의 바다에서 이 산의 정상으로 흐릅니다.
강이 네 개가 이 리버스 마운틴의 중앙으로 흐르고요. 중앙에서 모인 물은 다 함께 어디로 떨어지냐면 이쪽으로 떨어집니다. 이쪽 길 없습니다. 무조건 이쪽으로 떨어져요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당연스럽게 여기서 시작이 되겠죠. 네 개의 바다에서 만난 해적들이 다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. 이스트 블루에 살든 웨스트 블루에 살든 사우스 블루에 살든 노스 블루에 살든 다 시작점은 여기입니다. 여기로 시작해서 위대한 모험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. 모두 같은 출발. 이게 원피스의 위대한 모험의 시작입니다. 첫 번째 교차점에는 리버스 마운틴, 두 번째 교차점. 자, 반대편 교차점에 뭐가 있냐면요. 레드라인이 존재합니다. 이건 대륙이고요. 레드라인이 있고 이 바다가 흐르겠죠? 여긴 다 바다예요. 여기 주변에는 이쯤에 샤봉디 제도라는 데가 있고요. 그란드 라인을 건너온 사람들은 다 여기서 만나겠죠. 보통 이 샤봉디 제도, 아, 그럼 샤봉디 제도가 여기 있으면 안 되지. 보통 이 샤봉디 제도에서 만나게 됩니다. 다음 그란드 라인을 뭐라고 하냐면 신세계라고 합니다. 그란드 라인에서 신세계로 넘어갈 때 사람들은 꼭 샤봉디 제도를 지나가는데요. 왜냐면 그란드 라인과 레드라인이 만나는 반대편 교차점에는 뭐가 있냐면요. 천룡인이 사는 마리조아가 있습니다. 성지 마리조아라고 하는데요. 천룡인이란 뭐냐면 세계를 만든 신들, 신으로 여겨지는 사람들이에요. 이 사람들이 사는 성지 마리조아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굉장히 감시와 보안이 삼엄해요. 여기를 넘어가기 위해선 이 해저에 유일하게 뚫린 구멍이 있어요. 이 해저에는 어인섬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샤봉디 제도에서 지하로 들어가서 이 구멍으로 나오는 게 반대편 교차점을 넘어서 신세계로 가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리버스 마운틴에서 시작해서 신세계 입구까지가 제일 막이라면 여기가 제이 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신세계, 이 어인섬을 거쳐서 가야 하는 이 신세계부터 또 다음 교차점까지가 이제 제이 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길게 늘어뜨려 봤을 때 여기가 리버스 마운틴이고 그란드라인, 그리고 여기가 마리조아, 정반대의 또 교차점, 여기에는 이제 마지막 섬이라고 불리는 라프텔이, 여기까지 가면 루피가 해적왕이 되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원피스 세계관, 원피스 지구의 생김새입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원피스 모르시는 분들도 원피스 아시는 분들도 재밌게 원피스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